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다이슨 소프트헤드 어, 청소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너무 지저분해 가지고 한번 청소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완전 분해해 가지고 어, 내부 세척까지 확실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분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저는 오 원짜리가 딱 맞더라고요. 오 원짜리 동전으로 끝까지 딱 소리 날 때까지 아, 회전을 시킨 후 어, 뚜껑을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리면 커버가 열립니다. 그런 다음에 잡아 빼면은 빠지죠. 머리카락이 엄청나게 어, 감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프트 헤드를 빼면 아, 저기까지만 하셔서 저것만 청소를 하셔도 어, 깨끗하게 어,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내부가 엄청나게 지저분해서 도저히 그냥 음, 끝낼 수가 없어서 어, 한번 완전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야, 왼쪽에도 어, 볼트가 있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 막 잡아 뜯어 가지고 열으려고 했더니 잘못하면 부셔집니다. 저렇게 하면은. 음, 어, 왼쪽 뚜껑을 여신 후 그 다음에 어, 볼트를 제거해야 그렇게 빠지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잡아 뜯었더니 지금 뭐 어, 오독오독하게 그냥 일단 정지하고 일단 뭐 볼트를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저기 화살표 부분에 보시면 모터 쪽에 아, 작은 게 하나 있습니다.
이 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뚜껑을, 커버를 열면 됩니다. 근데 저 위에 보시면 커버 위쪽에 음, 보시면은 볼트 구멍이 하나 보이는데, 어, 이건 없더라고요. 근데 그 위쪽에 그 소프트 헤드가 하나 더 달린 게 있어요. 그거는 그 소프트 헤드를 들으면 거기에 이제 볼트가 있어서 그거를 빼야지만이 저 뚜껑이 열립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혹시 뭐 참고하시면 되고요. 저렇게 저 안쪽에 있는, 어, 볼트를 제거하니까 이제 아, 저게 나왔는데, 저거는 이따가 청소하실 때 보면 아시겠지만 정말 저기가 제일 많이 더러운 곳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이런 식으로 분해하고, 그 다음에 자세히 보시면 이제 모터도 빼갖고 분해를 해서, 어, 본체도, 어, 물청소를 할 생각입니다.
브이 팔의 경우엔 이쪽에 나사가 하나 있습니다. 나사.
이 잭이 그냥은 안 빠지고, 어, 좀 빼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요렇게 가운데 구멍을 밀어버리고, 어, 그러면 이제 걸쇠가, 어, 뒤로 밀리면서 빠집니다. 어, 이렇게. 그리고 다시 걸쇠는 원위치를 시키고, 그래야 나중에 조립했을 때, 어, 빠지지가 않죠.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그냥 분해가 됐죠. 뭐 이거 나중에 물 세척한다고 해가지고 뭐 쇼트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하루 이상만 바싹 말려 놓으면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이제 나사 하나 빼고, 음, 대충 아무거나 맞는 것 같다 돌리니까 잘 빠지더라고요.
이렇게 빼면 이제 모터가 분해가 되죠. 모터는 물세척을 할 수 없으니까 그냥 먼지만 아, 툭툭 털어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를 가지고 어, 물세척을 하러 가겠습니다. 그럼 한번 어, 물세척은 뭐 별거 없고 그냥 쭉 보시면 됩니다.
이제 조립은 뭐 분해 역순이니까 어 그냥 이렇게 동영상을 돌려서 보시면서 하시면 뭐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쭉 한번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뭐 어렵지 않죠? 그냥 조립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어, 좌우 그리고 위에 네 개 이렇게 어, 나사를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따가 모터 쪽에 나사, 뚜껑 나사를 커버를 어, 덮게 되면 이제 나사로 다 고정을 해야 되니까 그것만 주의하시면 모든 작업이 거의 끝나, 끝납니다. 살짝씩 저렇게 해주면 다 들어가니까 어, 시간을 가지고 여유있게 하시면 됩니다.
브이팔의 경우엔 여기 롤러 사이에 볼트 하나 있습니다. 깨끗하게 조립하고 작동도 잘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